안녕하세요. 일번 미국 주식입니다. 마소 메타가 폭등 중에 있습니다. 상승하는 종목만 상승하는 장입니다. AI 관련 종목을 매수 완료하였습니다. 어제 다우는 0.38% 하락을 했는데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파월은 계속 금리를 동결하면서 이렇게 좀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오늘 장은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 메타, 아마존, 구글 뭐 이렇게 애플같이 전체적으로 좀 좋지 않았고 애플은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프리장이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잘 나가는 종목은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AMD 이렇게 반도체 3대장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AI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AI 관련된 종목을 여러분들 투자하시고 이게 꺾여져 나갈 때 매도를 하시더라도 현재까지는 AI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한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NVDL도 가지고 있고 지금 SOX도 가지고 있고 USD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뭔가를 또 매수를 했죠. 엔비디아가 상승하고 AMD가 상승하면서 전체적으로 반도체 섹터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두 종목을 분할 매수를 하였습니다. 계속 상승 중에 있고요. 좋은 지금 성과를 좀 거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미국과 한국이 지금 관세 협상을 하였습니다. 미국이 3,500억 달러를 제공하고 또한 한국은 1,000억 달러 규모의 LNG 또는 기타 에너지 제품을 구매할 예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는 15%로 확정이 되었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이 관세를 유지해 준다라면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경쟁력은 똑같은 상황에서 출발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자동차 분야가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메타는 지금 매출도 상당히 좋았고 주당 순이익도 좋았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7.14, 5.85를 예측했는데 7.14 엄청난 수치가 나오면서 11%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메타 상당히 좋은 상황에 있습니다. 마소도 매출 그리고 주당 순이익도 상당히 좋으면서 8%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소 그 다음에 메타 전체적으로 이렇게 빅테크들이 상승을 해주면서 끌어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AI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AI가 지금 없는 종목들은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애플이 이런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로빈후드도 보겠습니다. 지금 로빈후드 매출, 그 다음 주당 순이익도 괜찮았지만 지금 너무 기대치가 높았고 지금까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약간 조정을 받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조정을 받는다면 후드도 다시 한번 들어가 볼 기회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10년물 금리는 이렇게 좀 내려가는 듯 했지만 파월의 금리 동결로 이렇게 다시 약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 상황에서 계속 유지되다가 9월 달에 조금 더 이렇게 금리 인하를 하면서 좀 떨어져 주면 전체적인 주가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100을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100은 이렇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지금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선전하면서 이렇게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 앞으로도 가는 종목이 간다. 가는 종목은 AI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AI 관련된 종목 여러분들 잘 발굴하셔서 투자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S&P 500도 약간은 무너졌지만 그래도 다시 5일선으로 올라갈 듯 해 보입니다. 오늘 장이 시작한다면 마소와 메타의 영향으로 상승 가능하다라고 현재 보고 있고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가 없기 때문에 계속 갈 수 있는 장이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계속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박스권을 결국에 만들다가 상승을 하죠. 여기서 박스권을 계속 만들어서 상당한 긴 시간을 소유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 좀 떨어진다면 그때가 매수 찬스이지 않나. 현재는 115K 이 정도 온다라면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뭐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버텨주는 모습에 있고 박스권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3567 정도까지만 계속 버텨준다라면 여기서 박스권 만들고 다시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 조정을 받더라도 어느 구간 정도만 조정을 받겠지 그렇게 크게 하락하기보다는 상승의 여력이 좀 더 있어 보입니다. 엔비디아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시간 외에서도 상승 중에 있고 179불대까지 장 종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40불 이럴 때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 홀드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 엔비디아가 간다. 큰형이 가면은 이제 작은 동생들도 가겠죠. 그래서 엔비디아의 2% 정도 상승한다면 다른 종목들은 5%, 6%, 10%까지도 상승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잘 찾는 것도 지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석슬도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가는 동안은 계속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뭐 계속 상승 가능합니다. 하지만 석슬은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익절을 좀 해가시면서 모아가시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 수익이 계속 실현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USD를 보시겠습니다. 속슬보다 USD가 더 낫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할 수 있고 예전에 가격이 물려 있더라도 탈출이 빨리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올라갈 때는 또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상승 가능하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팔란티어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점 부분에 있습니다. 뭐 여기서 약간 조정을 받는다면 그때가 한번 팔란티어를 또 모아갈 기회라고 보고 있고 저는 실적이 괜찮을 거라고 예상하지만 항상 이 예상과 달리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실적이 좋지 않다면 그때 담아간다는 전략 그리고 조금씩 모아간다는 전략 상당히 괜찮다고 보고 지금도 여전히 중요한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종목은 AI 관련된 종목을 여러분들이 발굴하셔서 계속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전 멤버십 회원들과 AI 관련된 종목 계속 계속 모아가고 수익을 계속 꾸준히 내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하시고 가입 버튼 누르셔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미국주식 멤버십 가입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고요. 그렇게 나오면 가입 버튼이 나옵니다. 그 위에도 멤버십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면요. 메가커피는 지금 1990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종목 그리고 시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부터는 텔레그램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나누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탑 시크릿 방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 플러스 카카오톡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대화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가입하는 방법은요. 게시물을 누르시고요. 시크릿 멤버는 이 링크를 누르면 지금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링크가 나오고요. 스타벅스는 스타벅스 멤버십에 누르시면 5월 텔레그램 링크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